안녕하시오. 예, 이번에 쿠키런을 해볼 건데요. 그럼 제가 제가 한 지금 팔 등이거든요. 그 지금 한번 시작해 볼게요.
그분을 흰색 수당을 입고 걸어 나오시는 걸
예, 가장 맛있죠. 그냥 조용히 갈까요? 어, 예, 이렇게 가고요. 어, 이건 너무 쉽다. 이 단계는 저도 쉽죠. 여러분, 이 단계 제일 쉬운 거예요. 가능하다면 한번 지옥까지는 가볼게요. 갈 수 있는 데까지는요. 아, 맛있죠. 하이, 점프! 점프, 점프. 혼자! 혼자! 어, 살았다. 어허. 양속 통로로 왔네요. 허이차. 재밌죠. 그래서 하표 짜잔 딱 맛있죠. 점프, 찌찌찌찌찌. 아, 이거 해바라기 숲? 이번에? 오호, 해바라기 숲이라. 짜잔, 예, 점프, 점프, 슬라이딩, yes. 낮바다가 나왔네. 낮바다가 이번엔 낮바다네. 도중에 비 때문에 잘 안 보이셨죠? 이번엔 밤바다입니다. 으쌰. 슬라이딩, 점프, 슬라이딩. 점프. 음. 아, 아, 망했다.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부딪혀가지고 몇 개 못 갈 것 같아. 안 부딪히면 되는데. 아이, 아깝다. 네, 지금 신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. 에, 오! 오! 네, 계속 여기에서 긴장이 되는데. 어?
꿀랩이랑 하고 먹고. 아, 여기서 죽네요. 음, 참 아쉽게도 여기서 죽었는데요. 제가 그 여기 한번 해볼게요. 예, 비비에 나올 거 알아요. 아, 신미철이 그렇게 높으네요. 기록이. 좀비여서 그런가 봐요. 저는 지금 이십오여서 어, 좀 보상, 보상 먹기. 이 정도 코인이 완성되었습니다. 예, 이 정도 코인이 완성되었고,
도대체 뭘 갖고 온 거야? 왜 이렇게 많이?
그래서 안전한 게 놓친 거, 거, 어, 쿠키에서는 여기서 백이니까요. 이거 팔,
아빠 은하수를 여행 가면 히치하이크 그 아니고
백, 얘도 팔이에요, 레벨이. 어, 어, 재료. 그럼 제가 보다시피 이게 두 개가 있어서 팔 개. 음, 음, 설탕. 어, 추출하기 삼십 분 있는데, 도지나,
야, 전기열차 아빠 따라가다가 뭐 지었네?
아니?
이거
어디 보자. 진화 가능하다. 뭔데? 지제조 진화. 어, 다시. 진화 일곱, 진화, 일반 진화. 아, 아, 나가졌습니다. 예, 이상으로 이걸로 갈게요.